네, 저 한국장학재단 이사장님께 여쭙겠습니다. 대학원생들의 학자금 대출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아, 대학원생은 미래산업과 학문 발전을 위한 핵심 연구 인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대학원생들이 지금 너무 빚에 허덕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피피티 자료 어, 보시겠습니다. 이미 뭐 이사장님은 잘 알고 계시는 통계일 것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어, 대학원생들의 연도별 학자금 대출 총액 추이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학부생들의 경우 학자금 대출이 거의 매년 유사한 것과 큰 차이가 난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어, 특히 이제 대학원생들의 문제는 뭐냐라고 하면 대출 금액도 급격하게 늘어나지만 이 대출이 대부분 일반 상환 대출입니다. 대학생들의 학자금 대출의 경우는 취업 후 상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학원생들의 경우에는 어, 일반 상환 대출이어서 어, 이 대학원생들이 원리금을 상환해야 되는 부담에 굉장히 노출되어 있고, 이 때문에 학업을 하다가 중단하고 또 취업해서 돈을 벌고 다시 학업을 하기 위해서 대학원으로 돌아온다, 이런 얘기들조차도 있고요. 어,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는 요즘은 미국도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만 경기가 좋으면 대학원 경쟁률이 낮고 어, 취업을 하니까 대학원에 오지 않고요. 경기가 나쁘면 대학원에 많이 오고 이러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 이공계도 취업이 어렵다. 문송뿐만 아니라 이공계조차도 어, 과거 같으면 백 퍼센트 가든 전자 이런 데조차도 어렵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이 때문에 랩에 남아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근데 이게 이제 지금 수용도 제대로 잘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피피티 보시면 일반 상환 연체 잔액 추이가 되겠습니다. 이거 역시도 어, 대학생들의 연체가 일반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에 반해서 대학원생들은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것도 이사장님께서 아마 잘 알고 어, 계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대학원생들과 대학생의 이 차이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뭐라고 다 대답하시겠습니까?
지금 대학 학부생에 대해서는 국가장학금이 있는데 대학원생에 대해서는 국가장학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석사 우수 장학금 사업을 이제 처음으로 시행했고요. 올해부터 내년에는 박사 우수 장학금을 이제 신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대학원생들이 대출 장학금을 해, 할 수밖에 없어서 그러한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민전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들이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석사 우수장학금 신설한다라고 얘기하셨지만 대학원생들의 경우는 이십사 년에 신설된 대학원 대통령 과학장학금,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석사 우수장학금, 그리고 로스쿨의 취학 학생을 위한 장학금, 이거 다 합쳐도 육억밖에 안 되는 것으로 어, 나타났습니다.
맞습니다. 예, 금액이 적습니다.
그래서 어, 대학원에 대한, 대학원생들에 대한 지원이 너무 정말 너무 미미하다, 아, 이런 얘기를 어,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좀 고치시겠어요?
예, 우리 관계부처와 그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서 그 대학원생에 대한 지원 확대를 위한 장학금 지원 확대를 위한 그런 정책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마음은 아마 다 지원하시고 싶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예, 이게 이제 결국 예산의 문제이기도 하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사장님께서 좀 열심히 읍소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물론 정치권도 나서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래야 아, 우리 대학이 예, 연구 중심 대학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연구 중심 대학이라는 게 결국 대학원생들이 이끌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것이 예, 우리가 제대로 된 연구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도 어, 또 미래 먹거리 산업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우리 교육위원회 위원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시면은 제가 예산 확보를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사장님께서 네, 좋습니다. 좀 열심히 나서 주시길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은 국가평생교육원 원장님께 질문 여쭙겠습니다. 네, 제가 사실 오늘 이 국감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 이게 다 돈 문제이고 모든 기관이 참 돈과 예산, 예산이 너무 없고 이게 정말 큰일이구나 이런 생각 참 많이 했는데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의 경우에도 지금 어, 열세 개 시스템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어, 이 때문에 팔백만 명이 넘는 국민의 개인 정보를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많은 정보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딱 오는 생각은 정말 이 정보들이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을까 하는 걱정을 할 수밖에 없고요. 또 실제적으로 보니까 그동안에 해킹도 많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늘어나고 있죠.
예, 해킹 시도들은 저희가 차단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피해는 없나요?
예, 지금까지 피해는 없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피해가 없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다행입니다만, 이 개인정보 팔백만 명이 다 주민등록번호, 비밀번호, 휴대폰 전화번호 뭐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아, 이 특히 이 국정자원의 화재 이후로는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할 수밖에 없고요. 특히 이제 국정자원 화재에서도 드러났지만 이 이중화 작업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은 그럴 여력도 없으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예, 저희들도 이제 그 부분에서 예산, 예산을 확대를 일단 해야 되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중화 작업, 뭐 이런 작업들을 해 나가려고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그 어, 국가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열네 개 주요 시스템들을 보니까 대부분이 절반 이상이 이천십팔 년에 도입된 서버들이어서 이게 또 내구 연한도 모두 다 됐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리면서도 참 민망하기 거지없는데요. 정말 이렇게 내구 연한이 도달한, 어, 낡은 서버
예.
네, 역사는 저는 복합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는 정치적 다수가 결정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해관계인들이 모두 이 땅에 현존하고 있을 때 그것이 제대로 정리되기가 오히려 어려운 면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김대중 대통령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어, 사사 경우 공산주의자들의 폭동으로 시작되었지만 무고한 민간인들이 많이 희생되었다. 이런 복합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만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어, 더더욱이나 우리가 베트남 전쟁과 한국 전쟁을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 베트남 전쟁의 경우에는 어, 남베트남 민주전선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것이 먼저 어, 전쟁을 시작하고 그리고 어, 북베트남이 도우면서 양쪽에서 공격을 했기 때문에 결국 베트남 전쟁에서 공산화가 완전히 이루어진 것이고, 우리는 거기에 비해서 국가가 하나로 통합될 수 있었던 면도 있고 거기에는 많은 민간인들의 또 희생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가 있고요. 저는 이런 복합적인 면을 다 같이 봐야 한다, 아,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 고전번역원 원장님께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질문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우리가 장수해야 볼 수 있다라고 하니까 갑자기 질문을 좀 드리고 <laughs> 싶어졌습니다. 사실 지금 이제 제가 작년에도 이 지적을 했었는데요. 어, 이 한국 고전번역원에 물론 예산이 많이 부족하다 이런 말씀들 주셨는데 이 미출간 원고가 상당히 누적되고 있는 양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 사백십칠 권이 누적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만 온라인 출판 등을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한국 고전번역원이 에, 이천십칠 년부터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하고 있는 것은 저는 굉장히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일본 고문서의 경우에도 어, 이 에이아이 고수 해독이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에 이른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영국도 역시 고문서들을 분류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역위원들한테 이 에이아이가 얼마나 유용한가라는 질문을 했는데요. 이 질문을 한 결과들을 보니까 역시 오 년간 승정원 일기 번역팀 제작자들이 모두가 매우 유용하다 이런 대답을 줘서 어, 역시 에이아이의 활용도가 높구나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 조사를 봐도 어, 엘엘엠이라고 그러죠. 초거대 언어 모델, 소위 생성형 에이아이 더 유용한 부분들도 있다 이런 평가들을 내리고 있어서요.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부분들을 활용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컨텐츠를 좀 다양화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한국 박물관도 갑자기 특수를 <laughs> 받고 있지 않습니까? 박물관의 부스가 지금 모자라고 막 이러는 상황. 케데헌 이후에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런 면에서 저는 한국 그 고전문학 번역원에서도 이 저희 직원들이 예로 막 그림을 그려놨습니다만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외국인들이 직접적으로 이 콘텐츠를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이런 부탁의 말씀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교원시설안전원 이사장님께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에 대한 질문이라기보다 아, 학교 안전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하는 사회일 때는 안전의 문제에 대해서 조금 걱정 안 해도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재원을 계속해서 투입할 수 있었고 또 좀 안 좋으면 다 부시고 새로 지으면 되고 뭐 이랬기 때문에 그랬습니다만 이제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사회로 갈 수 있을까 하는 여러 가지 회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어, 안전 문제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예산을 사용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지금 피피티 자료 나가고 있나요? 어, 최근에 학교 안전사고 숫자도 많고요. 팔백사십오 건에 피해액도 칠백 건에 해당합니다. 최근 사 년 동안 혹은 아니면 소풍으로 인해서 갑자기 학교 천장이 내려와서 학생이 부상하는 어, 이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후 건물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좀 이 피해가 발생하고 나서 이것을 보수하거나 피해를 보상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진단할 수 있을 것이냐, 어, 이에 대한 고민들을 저는 좀 이제는 하셔야 될 때가 되었다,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런 면에서 시설 안전원이 정말 위험을 감지하는 시스템, 위험을 감지하는 정보, 어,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하는 그런 전문성을 발휘할 때가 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 이상입니다.
예, 그렇게 충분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국장학재단 이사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앞에서 어, 위원장께서 어, 국감은 후속 조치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사실 제가 작년에 이 장애대학생 봉사 유형 시급 단가가 너무 낮고 이로 인해서 어, 이 장애 대학생에 대한 봉사 학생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외부 근로는 뭐 숫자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장애 학생에 대한 봉사자 숫자는 줄어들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이런 지적을 드렸는데 마침 또 올해에 단가를 조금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반갑게 봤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실 장애 학생에 대한 봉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국도 대학들의 경우에는 이게 평지에 있지 않고 대부분이 산지를 깎아서 하다 보니까 특히 이동 보조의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운 게 사실이고요. 어, 또 뭐 최근에는 여러 가지 기기가 좋아지긴 했습니다만은 시각장애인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것을 녹음해서 푸는 작업 정도는 굉장히 좋아졌지만 그러나 또 다른 경우에는 여전히 예, 어려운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이 단가를 조금 인상한 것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예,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좀 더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것이 다 국가 보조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고 단순한 근로 장학으로 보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도 어, 뭐 아마 다 잘 알고 계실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어, 좀 더 현실화가 이루어졌으면, 그래서 장애 학생들이 좀 대학에서도 편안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 아, 이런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어, 연구재단 이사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그 최근 오 년간 국가연구비 제재 현황을 보게 되면 제재 처분을 받은 건수가 삼백칠십이 건에 해당하고요. 금액으로는 약 이천백육십이억 원에 해당해서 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통계를 보니까 이 연구 결과 불량에 해당되는 어, 연구 건수가 예년보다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이 이유가 뭘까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일반 그 강사 연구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그 이제 연구 강사의 연구비가 그 지원이 끝나고 뒤에 삼 년 동안 성과를 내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 그 지금 주기가 돌아오는 시기가 지금 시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연구 분량으로 통계가 잡혀 있지만 이것이 전국의 연구 분량이 되는 것은 아니고 좀 지켜봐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이신 거지요.
예, 거기에 이제 기준은 뭐냐면은 박사학위 소지자가 아니더라도, 왜냐하면 박사학위 소지자만 내도록 했더니 여러 가지 요구도 있고 시간 강사를 하시는 선생님들이 학위가 없는 분도 시간 강사를 하시거든요.
네.
그래 그런 분들한테 이제 낮춰놨더니 사실은 논문 한 편 내는 걸로 어, 조건을 걸었는데 그걸 충족하지 못한 분들이 저렇게 많다라는.
네, 예, 알겠습니다. 어, 학문의 저변을 넓힌다라고 하는 면에서는 바람직한 시도이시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는
예, 그래서 연구 교수님들에게 예, 논문이 아니고 대체할 수 있는 뭐 보고서라든지 그 수준에 맞는, 사실 최근에 이제 선정되신 분들은 또 연구를 또 왕성한 분들이 많이 되시는데 저 당시에 예, 되셨던 분들이 그런 상황이라서 그 수준에 맞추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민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장학재단 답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준 드릴까요?
예, 장애대학생 그 봉사 유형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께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올해 이 학기부터는 만 삼십 원에서 만 이천사백삼십 원으로 이렇게 인상을 했습니다.
네, 답변하십시오.
그래서 앞으로 대학의 의견 수렴과 관계기관 부처를, 부처 간의 협의를 거쳐서 장애 대학생의 봉사 유형에 대한 지원 확대를 계속 노력하도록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